한국테라와다 비구니 언양 삼보디선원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윳따니까야 읽기 제삼 권 오온을 위주로 한 가르침 제이십이 주제 무더기 상윳따 S 이십이의 처음 오십 개 경들의 묶음 제오 장 자신을 섬으로 삼은 품에서 오늘은 S 이십이의 사십사 번 Paṭipadā Sutta 도닦음경을 읽어보겠습니다. 비구들이여, 자기 존재의 일어남으로 인도하는 도닦음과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설하리라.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 유신이죠. 자기 존재의 일어남으로 인도하는 도닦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배우지 못한 범부는 성자들을 친견하지 못하고 성스러운 법에 능숙하지 못하고 성스러운 법에 인도되지 못하고 참된 사람들을 친견하지 못하고 참된 사람의 법에 능숙하지 못하여 물질을 자아라고 관찰하고 물질을 가진 것이 자아라고 관찰하고 물질이 자아 안에 있다고 관찰하고 물질 안에 자아가 있다고 관찰한다. 그는 느낌을, 인식을, 심리현상들을, 아름아리를 자아라고 관찰하고 아름아리를 가진 것이 자아라고 관찰하고 아름아리가 자아 안에 있다고 관찰하고 아름아리 안에 자아가 있다고 관찰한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의 일어남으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서 자기 존재의 일어남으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란 괴로움의 일어남으로 인도하는 관찰이라는 것이 그 뜻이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는 성자들을 친견하고 성스러운 법에 능숙하고 성스러운 법에 인도되고 참된 사람들을 친견하고 참된 사람의 법에 능숙하여 물질을 자아라고 관찰하지 않고 물질을 가진 것이 자아라고 관찰하지 않고 물질이 자아 안에 있다고 관찰하지 않고 물질 안에 자아가 있다고 관찰하지 않는다.
그는 느낌을, 인식을, 심리현상들을 아름아리를 자아라고 관찰하지 않고, 아름아리를 가진 것이 자아라고 관찰하지 않고, 아름아리가 자아 안에 있다고 관찰하지 않고, 아름아리 안에 자아가 있다고 관찰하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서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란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관찰이라는 것이 그 뜻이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에스 이십이의 사십사 번 Paṭipadā Sutta경 도닦음경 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깨어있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